샬롬, 제가 먼저 번에도 책 에돔의 몰락 그 부분의 일부를 여러분과 나눴습니다. 이 나누는 이유는 제가 먼저 봄으로써 이 내용들이 굉장히 구체적인 이런 마지막 때 메시지를 전해주시는데, 우리가 지금 뉴스로 보고 있는 이런 상황, 국가별로 움직이는 세계 상황, 이런 것들이 토라의 말씀, 모세오경, 또 선지서, 이 말씀들하고 같이 이렇게 풀어지는 것을 실제적으로 잘 전달을 해주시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귀한 지금 메시지이고요. Messianic Jew 유대인들도 이제 계시는데, 또 이 랍비께서는 이 마지막 때 사람들에게 준비할 수 있는 믿음, 지금 현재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하나님 뜻 안에서 어떠한 사람들을 일으키고자 하는 거, 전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를 사실 하나님께 받아서, 하명을 받아서 전달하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것들을 취하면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기도를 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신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의 신앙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희들 이 메시지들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공부하면서 보면, 유대이즘과 토라의 그 깊이는 정말 우리가 상상하는 하지 못하는 그런 엄청난 깊은 내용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것이고, 실제로 준비하는 것이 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서 일부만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집회가 있고 또 이제 책이 곧 이제 출간이 지금 다 되어졌을 거예요. 그거를 이제 전달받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하고 영상을 좀 찍습니다. 우리가 먼저 있었던 세계대전 1차, 2차 대전과 달리 이 앞으로 올 그 세계대전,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 얼마나 촉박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까? 아마 시간을 예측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믿음의 전쟁이라고 불릴 것이고, 이때에 사람들이 많이 믿음을 잃어버릴 것이다. 또 본질적으로 곡과 마곡의 그 마지막 장에 대해서 최종 결전을 위해서 하나님과 사탄을 소개하겠다. 이 책의 내용에서 이제 그렇게 하겠다 하면서 이 내용 가운데 일부예요, 이것이. 그래서 다섯 번째 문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여기에서 하고자 하는 말은 사람들로 하여금 마지막 때 하늘에 맞서서 반역을 일으키게 하는 더러움의 수준이 아주 굉장히 <laughs> 강력하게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것은 분리의 전쟁이라고 알려져 있고, 이 전쟁 동안에 그 영혼 구원의 어떤 그 과정을 이루어 가는 데 대해서 양과 염소로 분리하는 그런 시기일 것이다. 믿음의 전투 동안 이 어둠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전의 세상에서 경험하지 못한 그런 어둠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전쟁 기간에 대한 의견의 기간에 대해서 랍비들은 이 말씀을, 성경 말씀을 유지하고 보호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연구한 분들이잖아요. 그분들이 한 메시지에서 기간에 대해서 어떻게 하냐. 7년일 것이다. 12개월일 것이다. 12분일 것이다. 이런 어떤 의견들이 있대요. 그런데 이제 랍비들의 문헌에 또 보면 실제로 성경에서 참고한 그런 자료들이 홍수 세대의 형벌은 12달간 지속되었다. 또 애굽의 형벌도 12달, 욥의 형벌도 12달, 또 곡과 마곡의 형벌도 12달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한다는 거고, 한 분은 이렇게 말해요. 최후의 타격은 12분 동안 지속되지만 전체적 구축되어진 것은 12달이 될 것이다. 이렇게 설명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한 대, 두 대 이렇게 뭐 치는 이런 정도가 아니라 이 곡과 마곡 전투는 끓어오르는 효과, 그러니까 굉장히 막 계속 이어지는 어떤 계속 오히려 더 타오르는 듯한 이런 어떤 것들이 된다는 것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보라는 거예요. 곡과 마곡은 에돔과 이스마엘로 알려진 에서와 관련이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들이 하나님과 메시아께 맞설 텐데, 맞서서 연합을 할 텐데 이들이 누구냐면 에돔. 그러니까 이스마엘은 이란을 말하면서 그 이슬람 쪽이잖아요. 그런데 에돔은 그 세력이 아니죠. 그러니까 기독교 국가를 말하는 거예요. 기독교, 우리가 야곱, 이스라엘을 돕고 이스라엘에 가는 그 부르심, 또 이스라엘의 어떤 회복 이런 것에서 맞춰가는 사람은 에돔이 아니잖아요. 이스라엘이고 또 야곱이 어떤 편에 선 사람들인데 에돔이라고 하면 계속 그것을 방해하는 세력인데 국가적으로는 기독교 국가 같은데 실제로 그 안에 여러 부류가 있겠죠. 그래서 그 기독교 국가를 에돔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돔과 이스마엘 하면 기독교 국가적인 이름은 기독교 국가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은 이런 기독교 국가들과 또 이스마엘, 이란을 말한다고 우리가 생각하고 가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그런 게 계속 나왔을 때 결국에는 곡과 마곡의 절정에 가면 이 두 악마 세력이 서로 싸운답니다. 그래서 이 곡과 마곡 숫자 값이 70인데요. 유대 민족에게서 등을 돌릴 70개국을 암시한답니다. 곡과 마곡 전쟁이 그 어떤 뜻이. 여기에 지금 성경 말씀을 다니엘서를 이야기해 주는데 왕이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 산에서 떼인 돌이 철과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다. 이건 장래일을 왕께 알리신 것이라. 여기서 보면은 뜨인 돌은 메시아라는 걸 우리가 알죠. 돌이. 그래서 이스라엘과 메시아는 함께 싸울 것을 여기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고, 지금 여기에서 싸우는 이런 그 대상들 중에 여기 나라들을 좀 이름을 보면 이스라엘의 돌은 메시아를 암시하는 것이고 여기에 <clears throat> 무너지는 순서를 아래서부터 위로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을 잘 기록을 선지자들이 해놨다고 하면서 에스겔 선지자와 스가랴가 설명한 바 곡과 마곡의 전쟁 중에 에돔의 모든 아들들, 에돔 아까 이야기했죠? 이스마엘의 아들들과 싸우기 위해서 모여서 서로를 제거할 것이다. 여기서 좀 볼 것은 에돔 철, 또 그리스는 동을 말해요. 철과 동, 이것은 지금 에돔 국가 아까 말했죠. 기독교적인 국가, 그리고 그리스도 이슬람은 아니잖아요. 이들의 왕국이 한 왕 아래에 있게끔 되는데 이스마엘 왕국 아래에 있는 그들은 또 누구냐 하면 이란과 또 그 바벨론으로 지금 여기 표현되고 있으면서 이들의 세력에 의해서 결국은 오히려 아까 철과 동, 그러니까 기독교적인 나라와 그리스적인 나라, 이 나라들이 오히려 그 이슬람적인 이스마엘적인 이들에게 눌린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그거 설명해 주는 거예요. 결국은 금과 은, 페르시아, 바벨론을 포함한 그 진흙과 그 이런 이스마엘 아들들이 이 철과 동, 기독교적인 에돔과 또 그리스, 말로는 이스마엘은 아니지만 기독교적인 어떤 그런 어떤 흐름에서 왔지만 이들을 눌러버린다는데, 이 위대한 하나님은 이 돌이 영원히 일어날 때에 또 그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하나님이 또 이제 왕에게 알려주신 이것을 말씀하면서 이것이 시대의 종말이고 결국은 종말이 그들의 목적이 될 것이다. 멸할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신뢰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후회하지 않으시는 일을 하시는 분이다 하고 여기서 그들의 전투 속에 어떠한 상황들이 일어날 걸 이야기해 줍니다. 여기에 곡과 마곡이라고 불리는 두 왕국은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힘을 합칠 이슬람 국가와 기독교 국가, 좀 전에 말했죠. 그런 국가들이 결국은 힘을 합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이슬람과 기독교라는 두 왕국 내에서 지배적인 세력은 결국 누가 되느냐? 좀 전에도 말했잖아요. 누른다고 이슬람이 될 거라는 것입니다. 더 지배적인 세력이 지금 흐름을 보면은 이슬람이 굉장히 깔려 있잖아요. 유럽 쪽에도 그렇고 지금 미국에서도 그렇고 미국 대통령마도 움직임이 예전에 그 기독교 국가적인 것을 실행하지 않잖아요. 이런 모든 것.
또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 로마와 페르시아, 이란, 이 나라는 이스라엘을 노예로 삼을 것이다. 로마라고 하면 지금 기독교적인 에돔 국가적인 이런 어떤 나라들까지도 이게 합세해서 지금 이스라엘을 돕지 않잖아요. 이 모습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곡과 마곡의 기간 동안에 세계에서 활동할 두 세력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누군가 우리가 봤을 때 이렇게 그런 나라가 아닌데 이거 굉장히 자유 나라이고 또 종교의 자유가 있고 또 하나님을 믿는 그런 국가적인 나라였는데 이런 어떤 것에서 우리가 조금 이제 시각을 바꿔서 깊이 봐야 되겠죠. 세계 연맹도 맺고 동맹도 맺고, 자, 오늘날 러시아와 중국 그리고 남아프리카는 서로 동맹을 맺고 이스라엘을 대량 학살의 혐의로 비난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데도 비난을 받아요. 그러면서 그 가자 지구며 이런 어떤 지역 공격하는 거, 그 무너뜨리는 것을 반대하고 나서죠. 2023년 12월 12일 유엔의 긴급회의를 소집해서 한다는 말이 휴전을 촉구할, 왜 지금 이스라엘이 굉장히 지금 인질도 있고 이걸 가지고 그들을 지금 공격하면서 들어가서 빼앗아 와야 되는 이 상황에서 휴전을 하면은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하고 또 그럴듯한 말을 이렇게 유엔 총회 의장이 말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시급한 과제는 단 하나 생명을 구하는 것이다 하면서 사람을 구하는 것처럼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이스라엘을 제재하는 이런 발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제 그 이스라엘 대사가 대표 유엔 주재 이스라엘 대표가 그랬잖아요. 이번 결의안을 보면 하마스의 어떤 반인도적 범죄를 규탄하지 못하고 하마스에 대해서 언급하지도 않았다. 굉장히 불리한 입장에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유엔 결의안에서 찬성표를 던진 국가가 153개국이고 반대표 10개국이래요. 어느 나라가 이거 10개국에 들어갔을까요? 그래서 로마와 이 페르시아, 이란 이들의 동맹, 즉 악마적이고 반유대주의적, 반메시아적인 두 세력 사이의 동맹의 본질을 더 깊이 파헤쳐 볼 것인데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두려운 방식으로 우리는 눈앞에 지금 현재 성립되고 있다, 이루어지고 있다. 우리는 미국에서까지 엄청난 힘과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곡과 마곡의 악마적 세력을 이해하기 위해서 더 깊이 파고들어야 한다. 이제 이스마엘이 이란 정권의 또 다른 이름이라는 것을 확인했죠. 우리가 했죠. 지금 배우면서.
이런 것에서 그 DNA 영적 뿌리를 좀 살펴보자. 이란이 이렇게 일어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은 메시아의 오심과 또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이런 것들은 하나의 주요한 징조이다. 이 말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이 책을 보면은 내용 안에 정말 뉴스에 일어나는 뉴스에서 보는 것보다 더 정확하게 아주 잘 묘사해 놓으시고 전달해 놓으셨어요. 왜? 성경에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사실 랍비님은 이런 부분만 이야기하시는 거 아니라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어떠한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의 뜻을 알고 가는 사람들이고 어떤 사람들이 일으키고 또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서 잡을 수 있도록 너무나 정확한 말씀을 처음부터 다 전해주셔서 이 다 너무나 귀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집회와 이 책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제 준비할 수 있는 것은 놓친 모든 사람이 다 보셔야 된다고 저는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처음부터 계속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좀 훑어보고 또 깊이 들어가 보고 한 저로서는 굉장히 강력하게 권고하는 이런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공부하신 분들은 정말 마지막 때에 실제로 남은 자로서 이스라엘과 함께 서서 그들을 위해서 일어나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하나님 나라의 성읍 건축자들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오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사역이 될 것입니다. 엘리야와 같은 그런 사역에 협조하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 꼼꼼하게 보시면서 참고하시고 이번 기회를 놓치시지 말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놀랍게 역사하셔요. 그래서 생각지 않게 준비하시고 잘 하고 계십니다. 또 우리가 더 앞으로 준비되는데 같이 연합해서 기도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샬롬.